20살에 당찬 한국계 3세 미국인 여대생이 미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에 뽑혀 화제다. 알래스카주 대표로 출전한 한국계 3세 미국인 에마 브로일스 22 미스 아메리카 100주년 기념대회에서 우승하며 영예의 왕관을 쓴 것. 17일 현지 시간 AP통신과 앵커리지 데일리 뉴스 등에 따르면 주인공 브로일스는 전날 코네티컷주 모히건선 아레나에서 열린 대회에서 50개 주와 워싱턴 DC를 대표해서 나온 쟁쟁한 참가자들을 물리치고 우승을 했다. 그는 미스 아메리카가 되리라고 생각도 못했다며 여기까지 온 저의 여정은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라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그러면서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우리 가족, 특히 한국에서 미국으로 온 조부모께 감사하게 생각한다며 가족이 없었다면 해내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프로필에 따르면 부친은 백인, 모친은 한국계로 외조부모가 50여 년 전 알래스카 앵커리지에 정착했다. 그는 절반은 한국인, 절반은 백인으로 성장하는 것은 매우 힘들었다면서 미국에는 정체성 문제를 겪는 많은 사람이 있는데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미스 아메리카와 같은 위치에 오른 것은 정말 특별하다고 강조했다.